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칠십오억의 하나님의 백성들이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사랑이 여러분 가정 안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하박국 일 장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 천삼백 페이지 되겠습니다. 하박국 일 장 일 절에 선지자 하박국의 묵시로 받은 경고라. 뭐라고요? 묵시. 묵시. 앞으로 될 일. 예. 지금 하박국 시대에 누가 옵니까? 갈대아인. 바벨론 사람들이 와가지고 다 진멸해버리죠. 그죠? 네. <clears throat> 그런데 앞으로 될 일이라는 거예요. 예. 지금 하박국의 입장에서는 지금 당장 바벨론 사람들에서 멸망을 해요, 이스라엘이. 근데 이 하박국은 지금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묵시, 묵시, 앞으로 될 일, 이천오백 년 후에 될 일. 예. <clears throat> 일 장 이 절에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이까? 내가 강포를 인하여 외쳐도 주께서 구원치 아니하시나이다. 예. 사 절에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공의가 굽게 행함이니이다. 예. 오 절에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희는 열국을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 생전에 내가 한 일을 행할 것이라. 혹이 너희에게 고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예. 육 절에 보라 내가 상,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 아닌 것을 고한 곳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그래. 일으켰나니. 누구요? 바벨론 사람. 그 말은 표범보다 빠르고 저녁 이리보다 사나우며 그 기병은 원방에서부터 빨리 달려오는 기병이라. 마치 식물을 움키려는 독수리 나름과 같으니라. 그래서 뭐 한다고요? 다 진멸하겠다는 거예요. 음?
이 장 삼 절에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정령 응하리라. 이 장 사 절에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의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느니라. 그러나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기 또 의인 또 나오죠? 누가 의인입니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 이 장 십육 절에 나무더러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들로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예? 생기 없는 자에게, 예? 일어나라. 일어납니까? 돌들 보러 일어나라고 하면 일어납니까? 예? 삼 장 십칠 절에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이게 뭐예요? 이게 진정 신앙이니. 음? 하나님을 노래하는 사람. 예. 스바냐 일 장 일 절입니다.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예. 스바냐는 예루살렘이 망하기 직전에 말씀을 전한 사람이에요. 일 장 이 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지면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진멸하리라. 예. <clears throat> 일 장 오 절에 무릇 지붕에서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는 자와, 예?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와, 양다리 걸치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을 믿으면서 말감을 믿는 거예요. 여호와를 배반하고 쫓지 아니한 자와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를 멸절하리라. 멸절하리라. <clears throat> 일 장 십오 절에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무와 폐괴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로다. 음?
이 장 이 절에 명령이 시행되기 전, 광음이 겨같이 날아 지나가기 전에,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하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그리할지어다. 네. 그래서 하나님 뭐라는 얘기예요? 돌아오라는 거예요. 음. 삼 장 삼 절에 그 가운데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재판장들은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 이리요 그 선지자들은 위인이 경솔하고 간사한 자요 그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는도다. 지 마음대로 하는 거죠. 삼 장 팔 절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벌할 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한과 모든 진노를 쏟으려고 나라들을 소집하며 열국을 모으리라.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하리라. 뭐요? 질투의 불. 음. 삼 장 십칠 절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며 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로다. 누구를요? 의인을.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그 의인을 하나님은 그렇게 기뻐한다라는 거예요. 네. 기뻐한다. 네. 말라기 일 장 일 절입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말라기로 이스라엘에 말씀하신 경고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뭐라고요? 사랑하였노라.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무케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실랑에 붙였노라. 네. 일 장 칠 절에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주의 상을 경멸히 여길 것이라 함을 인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으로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으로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겠느냐. 뭐였다고요? 병든 것, 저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을 드렸다는 얘기예요. 뭔 얘기예요? 인간의 행위와 수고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 그런 얘기. 예.
이 장 삼 절에 보라, 내가 너희의 종자를 견책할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예. 하나님이 뭐 한대요? 제해버리겠다는 거 아니에요? 예. 사 장 이 절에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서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예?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나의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뭐 한다고요? 발로 밟겠다는 거예요. 누구를? 악인들을. 예? 여러분 밟아봤어요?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 의로운 해가 떠올랐어. 의로운 해가 떠올랐어. 의로운 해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광선. 엑스레이 얘기하잖아요, 지금. 예? 그래서 여러분의 모든 질병을 뭐 하겠다는 거예요? 다 치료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겠다는 거예요. 기뻐하겠다는 거예요. 예? 잠시 쉬었다가 스가랴 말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